안녕하세요, 자연소년인데요. 오늘은 이끼개미 귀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제 손바닥 위에 이끼개미 귀신이 날개를 가다듬기 위해서 다리로 머리를 쓰다듬고 있는데요. 네, 이게 이끼개미 귀신이 우아한 모습이랍니다. 네, 사육통을 먼저 보여드려야겠지요. 여기 사육통이 있습니다. 저기 가운데 숲 위에 동그랗게 붙어있는 부분 보이시나요? 네, 저 부분이 이끼개미 귀신이 태어난 부분인데요. 흔히 개미 귀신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모래 속에 이렇게 동그란 원을 파시, 동그란 원을 파고 개미를 잡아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끼개미 귀신은 계곡의 상류에 지의류라는 마치 조류와 이끼의 중간 단계의 형태인 그런 돌에 붙어서 살아서 작은 애벌레를 먹고 우화하는 종류랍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 이끼라는 이끼와 비슷한 환경에서 살아가는 개미귀신이라고 할 수 있죠. 혹시 개미귀신이 어, 우화하면 어떤 게 되는지 혹시 알고 계셨나요? 개미귀신도 우화하면 알락 명주잠자리라는 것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개미귀신 하면은 무서운 톱날에 엄청 무서운 유충을 생각하기 어려, 생각하기 쉬운데 그 개미귀신이 그렇게 고치를 틀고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우화하게 된답니다. 네. 이끼개미 귀신의 잠자리 이름은 애알락 명주잠자리라고 한답니다. 지금까지 이끼개미 귀신의 우화 관찰 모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